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제 새벽 3시까지 했던 건데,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중간중간에 이거 멈추는 바람에 약간 이제 플레이가 좀 조잡해지어서 그냥 다시 깔끔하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멈추지 않고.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멈추는 바람에 약간 좀 그랬어. 그래서 이번엔 다이렉트로 그냥 깨버리겠습니다. 뭐 끝났어. 다 했어, 다 했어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 구독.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들. 집중 좀 하겠습니다. 됐어, 됐어. 끝났어. 매우 안정적이고. 아! 위험했다. 근데 아까 거기서 밀려가지고 점프가 안 될 줄은 몰랐어. 미안합니다. 밀려가지고 점프가 안 됐어. 이게 밀렸어. 블럭한테. 됐다. 자, 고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깔끔하게. <laughs> 나 또 털어 죽는 줄 알았어. 아, 점프 안 될 뻔했어. 씨. 아, 막판에 떨어 죽는 줄 알았네. 아, 정말. 다시는 하나 봐라. 고생했습니다, 여러분들. 드디어 클리어 했네요. 퍼스트 클리어.